안녕하세요, solo plan입니다. 아, 제가 말씀드렸죠. 아, 정말 저는 그 유튜버에서 그 유튜브 세계에서 이렇게 누군가를 만날 수 있다는 그 인연이 있다는 사실이 너무 행복하고 기쁩니다. 저도 사람을 잘 만나는 걸 꺼려하는데 사실 진짜 경계하고 내성적이거든요. 근데 이 형님을 만나서 제가 이 오늘날 지금 제가 루, 유튜버로서 열심히 하고 있는 계기를 만들어 주신 분입니다. 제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본토티비 형님이십니다. 여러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십니까. 보토티비입니다. 아, 오늘 낮에 땀을 너무 많이 흘려가지고, 어, 목이 말이 아닙니다만, 어, 우리 솔앤플랜님 유튜브 시작한 지가 이제 한 달 반 됐지요?
네.
예, 한 달 반 되었는데, 어, 제가 우연히 알고리즘이 뜨는 바람에 솔앤플랜님을 하고 인연이 되었습니다. 예. 또 하필 제가 오늘 오사카에 제가 오늘 온다고 하였는데 솔앤플랜님이 오사카에 먼저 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자카야 신사, 이 오사카 신사이바시에 있는 이자카야에 와가지고 오늘 정말 어, 나마비루와 어, 이 참 맛있는 안주와 함께 이렇게 어, 함께 어, 추억의 시간을 만들고 있습니다.
형님, 벌써 우리 몇 차죠?
우리 저, 이진이 어, 삼 차.
네.
네.
우리 벌써 들으셨죠? 삼 차입니다. 삼 차.
벌써 삼 차째 왔습니다.
<laughs>
그리고 여기서 끝나면 사 차로도 갑니다.
형님, 우리 죽을 때까지 마실 거죠?
예, 우리 몇 차 갈지 모릅니다. 예, 아, 정말 내가 술을 강하진 않지만 정말 어, 좋은 사람 만나면은 술을 마시도 술이 달고 취하지가 않습니다.
<laughs>
정말 어, 우리 솔앤플랜 유튜브 방송 여러분 많이 아껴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많이 기억해 주시고 응원해 주십시오.
우리 말씀하시는 형님은요, 본토티비라고 일주일에 화요일 금요일, 화요일, 화요일 금요일 라이브 하시니까요. 이건 그 노래 컨텐츠라기보다 제가 표현해드리고 싶은 게 사람 향기가 나는 노래 토크, 노래 토크쇼라고 제가 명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형님 진짜 인간적으로 향기가 나시는 분이거든요.
아,
정말 우리 형님 만나서 전 기분 너무 좋아요.
아, 네, 네, 너무, 어, 너무 과찬이시고요.
아니 아니 형님.
예, 우리 솔앤플랜님 유튜브 시작한 지는 얼마 안 됐습니다. 아직 이 개월이 안 됐습니다.
네.
그러나 여러분, 올 연말 앞으로 육 개월, 일 년 지나면은 솔앤플랜님이 유튜브가 얼마나 발전하고 비약적으로 성공하는 할 수 있는지 여러분들이 많은 관심을 주느냐 따라서 달라집니다. 여러분, 우리 solo plan님 정말 유익한 유튜브입니다. 많이 아끼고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우리 본토 형님 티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아, 솔로플랜 티비님.
어, 우리 인터뷰 응해 주신 것도 너무 기쁘고, 술 마시면서 중간중간 우리 영상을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 안내 좀 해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이 집이요. 이 작가, 뭐 이 집뿐만이 아닙니다. 일본의 저녁이 이 큐알을 찍어서 하는 시스템이 솔직히 저는 아날로그가 좋지 별로 좋지는 않네요. 근데 제가 분명히 하나를 주문했거든요. 형님 거 하나, <laughs> 제 거 하나, 두 개. 뭐, 뭔 놈의 이 작가에서 만엔 가까이 나오게 생겼어요, 형님. 차라리 뭐 아니 뭐 우리야 뭐 돈은 따지지 않지만 이런 사소한 시스템에 우리는 또 형님 그죠? 우리 아날로그를 좋아하는 사람들이라 그래도 맛은 있습니다, 형.
네.
저 여러분들 정말 이거 너무 맛있어서 제가 깜짝 놀랐는데, 무튼 난 전 좋은 사람과 만나서 이렇게 마시고 놀고 남자끼리도 잘 놀 수 있다는 걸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오늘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솔로플랜 티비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